여러분, 나이 드는 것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가요? 나이 드는 건 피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이 과정을 스트레스 없이 오히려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실 저는 젊을 때는 나이 드는 것이 두렵기만 했습니다. 몸이 약해지고 친구들과도 멀어지고 인생의 재미가 점점 사라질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제 마음가짐이 크게 바뀌었고 오히려 나이가 든 지금이 더 평화롭고 행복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오늘 제가 배운 스트레스 없이 나이 드는 법과 그 정서적 건강을 유지하는 비밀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1. 나이에 대한 생각을 바꾸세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나이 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입니다. 젊을 때는 우리가 영원히 젊고 강할 것처럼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과 마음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저는 젊었을 때 나이 먹는 것이 그렇게 두려울까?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나이에 대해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몸이 예전만 못하고 친구들도 하나둘씩 멀어지고 세상이 빠르게 변해가는 것 같아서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만나게 된 80대 중반의 할머니와의 대화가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어요. 그분은 참 긍정적이고 밝은 분이셨어요. 한 번도 얼굴에 주름이 있다는 걸 신경 쓰지 않으셨고 체력의 한계도 문제 삼지 않으셨죠. 그래서 저는 궁금했습니다. 할머니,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사세요? 그분이 하신 대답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렬했습니다. 나이를 세지 않기 때문이야. 나이를 세지 않고 그저 오늘을 잘 살아가려고 노력할 뿐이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동안 얼마나 나이에 집착해왔는지를 깨달았어요. 나이는 우리를 규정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나이를 두려워하며 이제는 이런 걸 할 수 없겠지라고 스스로 한계를 정해버렸던 겁니다. 하지만 그 할머니는 나이를 세는 대신 그날의 삶에 충실하셨던 거죠. 그 순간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 그리고 그 숫자가 우리의 삶을 제한하게 둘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저는 나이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나이 드는 것을 걱정하지 않고 그저 오늘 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죠. 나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순간 삶은 훨씬 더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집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이 정말 그렇게 나쁜 일일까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얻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미처 몰랐던 인생의 깊이를 이해하게 되고 더 큰 여유를 갖고 살아갈 수 있죠. 저는 이제 오히려 나이가 든 지금의 삶이 더 만족스럽습니다.
젊었을 때는 모든 일에 서둘렀지만 이제는 삶을 더 깊이 음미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한 가지 예로 젊었을 때는 늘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직장 일도 바쁘고 아이들도 키우느라 정신없이 살아왔죠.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그 하루를 잘 살아내는 것이 목표가 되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할 수 없는 것들이 생긴다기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여러분도 나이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그 숫자가 우리의 삶을 결정짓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나이는 그저 하나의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삶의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를 전혀 세지 않습니다. 나이를 세는 대신 그날의 작은 일들에 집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하죠. 그 순간을 즐기는 것이 나이와 상관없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나이에 대한 부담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2. 마음을 돌보는 습관을 가지세요. 여러분, 우리는 몸을 돌보는 것에 대해서는 익숙하지만 마음을 돌보는 것에는 무관심할 때가 많습니다. 저도 젊었을 때는 늘 바쁜 생활 속에서 마음이 지쳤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저 매일 해야 할 일에 쫓기며 내 마음이 어떻게 느끼는지 생각할 겨를도 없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마음을 돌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때 저는 직장 생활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쌓이는 업무와 성과 압박 속에서 제 마음은 점점 지쳐갔죠. 하지만 저는 그 마음을 어떻게 돌봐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냥 열심히 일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지친 상태로 계속 일을 하다 보니 어느 날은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그때서야 저는 마음을 돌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명상을 시작했어요. 사실 처음에는 명상이 뭔지 잘 몰랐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막막했죠. 하지만 명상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조용한 곳에 앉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지 천천히 생각하며 마음을 차분하게 가다듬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명상이 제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명상을 통해 깨달은 것은 우리의 마음도 지속적인 관리와 돌봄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듯 마음이 지칠 때는 그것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을 방치하면 그 지친 상태가 몸으로 나타나고 결국에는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죠. 하지만 매일 10분씩이라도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면 우리는 훨씬 더 평화롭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명상뿐만 아니라 호흡법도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는 호흡이 얕아지고 빠르게 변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죠. 저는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깊은 호흡을 통해 마음의 균형을 다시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호흡은 마음과 몸을 연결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호흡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면 우리는 더 이상 스트레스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시라도 명상이나 호흡법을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점차 그 효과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쌓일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 강해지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지게 됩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우리는 스트레스 없이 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음을 돌보는 습관을 만들면 삶이 훨씬 더 가벼워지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3. 작은 일에 감사하는 법을 배우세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당연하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특히 더 그렇죠. 건강, 가족, 친구들, 심지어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조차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이 결코 당연하지 않다는 사실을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작은 일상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게 되었죠. 몇 년 전 저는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 건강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수술을 계기로 저는 내 몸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죠. 회복하는 과정에서 걷는 것조차 힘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아침에 일어나 스스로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햇살을 맞으며 산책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새삼 깨닫게 되었죠. 그 이후로 저는 매일 아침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작은 것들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했죠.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 밖을 내다보며 오늘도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다라고 적고, 가족들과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오늘 하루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하다라고 적었습니다. 이 작은 감사의 습관이 제 삶을 크게 변화시켰습니다.
여러분도 작은 일에 감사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큰 일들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작은 것들은 무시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감사할 일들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 이상 작은 불만이나 걱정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죠. 저는 감사 일기를 쓰면서 불평하는 습관을 많이 고쳤습니다. 이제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점을 먼저 찾게 되었죠. 이 작은 변화가 저의 일상을 훨씬 더 행복하고 긍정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4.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덜어내세요. 사람들과의 관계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연결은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나 때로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스트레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젊을 때는 일과 삶의 균형 속에서 많은 관계를 쉽게 유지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갈등이 생기면 그 스트레스는 더 크게 느껴지죠. 저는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몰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저와 아주 가까운 친구가 있었는데 오랜 시간 동안 친하게 지내면서도 가끔씩 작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갈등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친구와의 관계에서 점점 스트레스를 느끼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 그 친구를 만나고 나면 항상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더 크게 느껴졌던 거죠. 그러나 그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완벽한 관계는 없다는 사실이죠. 모든 관계에는 갈등이 있을 수 있고 그 갈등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관계의 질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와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다 보니 오해가 쌓였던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해소되었고 그 이후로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첫 번째 비결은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조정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완벽한 인간관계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친구든 가족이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 차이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더 이상 모든 관계에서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그 사람이 나에게 줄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내가 줄 수 있는 것을 기꺼이 나누려고 하죠. 두 번째는 관계를 가볍게 여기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는 모든 관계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그 결과 관계에서 오는 작은 문제도 크게 느껴졌죠. 하지만 이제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가 얼마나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가입니다. 억지로 유지해야 하는 관계는 오히려 스트레스의 원인이 됩니다. 여러분도 관계에서의 부담을 조금 내려놓고 상대방과의 거리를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예를 들어 저는 최근에 새로운 사람을 만났는데 처음에는 그 사람과 잘 맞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의 생각 차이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 애썼겠지만 이제는 서로 다른 점을 존중하면서도 굳이 깊은 관계로 발전시키지 않기로 했죠. 모든 관계가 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그냥 적당한 거리에서 유지하는 것이 더 건강한 관계가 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용서와 이해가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는 자존심이 세서 잘못된 일이 생기면 쉽게 용서하지 못했어요. 누군가 나를 실망시키거나 상처를 주면 그 관계를 끝내는 것이 더 쉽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것은 우리가 더 성숙해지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용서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저는 이제 갈등이 생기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 배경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이해하려고 하죠. 그리고 때로는 내가 먼저 사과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훨씬 줄어들고 오히려 그 관계가 더 깊어지게 되더군요. 여러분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기대치를 조정하고 관계를 가볍게 여기며 용서와 이해의 마음을 가지는 것을 연습해 보세요. 모든 관계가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갈등이 반드시 해결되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며 건강한 거리에서 관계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훨씬 덜 느끼게 될 것입니다. 5. 긍정적인 사고로 삶을 재설계하세요. 인생에서 긍정적인 사고의 힘은 상상 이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건강, 재정, 가족 문제 등 다양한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들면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기만 하죠. 그러나 긍정적인 사고는 그 상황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저 역시 여러 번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긍정적인 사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 은퇴를 하게 되었을 때 저는 큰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은퇴 후에는 더 이상 수입이 없고 아이들도 독립하면서 가족 내에서의 역할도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지? 라는 생각에 밤잠을 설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저는 제 사고방식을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문제에 매몰되기보다 그 상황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기로 한 거죠. 먼저 은퇴 이후의 삶을 다시 설계하는 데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미처 하지 못했던 것들을 리스트로 작성해보고 이제는 그것들을 하나씩 실천하기로 했죠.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은 취미 찾기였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사진에 관심이 있었지만 일 때문에 항상 미루어 왔어요. 은퇴 후 시간적 여유가 생기자 저는 카메라를 들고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기 위해 산책하면서 사진을 찍었죠. 그렇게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면서 저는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게 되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우리가 처한 상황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물론 모든 상황이 긍정적으로 보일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면 그 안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건강 문제가 생겼을 때 저는 그 문제를 내 몸을 더 잘 돌보라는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계기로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개선하게 되었죠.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려면 감사하는 마음도 필요합니다. 제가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매일 감사할 일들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일은 항상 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다, 오늘도 건강하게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작은 것에 감사하는 습관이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죠. 또한 저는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설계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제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도전할 수 있는 것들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면서 더 많은 시간을 자신에게 투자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시간을 활용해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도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삶을 재설계해 보세요. 긍정적인 마인드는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삶의 즐거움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해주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사고는 우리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키워줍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새로운 도전에 겁을 먹기도 하죠. 하지만 긍정적인 사고는 우리가 자신에게 더 많은 가능성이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고 우리의 가능성은 여전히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도 긍정적인 사고로 자신을 믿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보세요. 나이는 우리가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는데 결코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이 드는 것이 더 이상 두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셨나요? 나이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정서적 건강을 돌보며 긍정적인 사고로 삶을 재설계하면 우리는 훨씬 더 행복하고 충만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나이 드는 법은 결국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 시간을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매일의 작은 순간을 즐기고 마음을 돌보며 긍정적인 태도로 삶을 채워가세요. 그럴 때 여러분의 인생은 나이가 들수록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인생은 나이에 관계없이 언제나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